요즘 대출 조건 진짜 제각각이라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로는 감도 못 잡습니다. 고정 댓글에 무료 상담 링크 있으니 내 상황에 맞는 조건부터 정확히 체크하고 시작하세요.
제 주변에선 다들 휴대폰 소액결제를 게임 아이템이나 앱 살 때만 써서 그런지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건 전혀 몰랐어요. 그런데 이번에 생활비가 부족해져서 별짓을 다 해봤거든요. 친구한테 빌리자니 부담되고 은행 대출은 심사도 복잡해서 생각조차 안 했죠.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밤새 인터넷을 뒤지다 소액결제현금화란 걸 알게 됐어요. 솔직히 처음 해보는 거라 엄청 긴장됐는데 막상 해보니까 방법이 진짜 간단하더라고요. 먼저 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서 모바일로 문화상품권을 구입했어요. 그리고 바로 다시 판매하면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방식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전문업체 상담사 도움으로 오 분 만에 통장에 현금이 딱 들어오더라고요. 서류나 복잡한 심사는커녕 신용조회나 기록도 남지 않았어요. 가장 신기했던 건 진행 속도였어요. 승인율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서 무직자나 연체가 있는 분들도 전부 이용한다는 얘기를 듣고 저도 걱정 없이 진행했거든요. 지금도 급하게 돈 마련해야 할 때마다 쓰고 있는 꿀팁이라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추천하고 있어요. 그러니 여러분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. 제가 직접 이용한 정식 업체 주소랑 상담 진행 팁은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이런 건 알고만 있어도 진짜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.